다이어트 PT 레슨?
설명 좀 해주세요.
여기 지금 오늘 벤치프레스 대회, 파워리프팅 대회가 있습니다. 네, 이거 짧게 할걸요.
왜 팔짱을 끼고 계시죠?
너무 수치스러워서.
<laughs> 얼굴이 빨개졌어요.
너무 창피합니다. 이런 옷을 처음 입어봐요. 너무 허벅지가 낑기고요. 이렇게 허벅지가 끼는 거죠.
의상 말고 지금 들어본 무게에 대한 소감은 없나요?
지금 들어본 무게는 60kg고 뭐 그냥 손가락으로도 들 수 있는, 자다가 깨도 들 수 있는 무게죠.
네. 아, 맞아요. 시건방진 모습 보여주시는 샤크리 선수.
나 옷이 어때요 진짜? 솔직히?
뭐라고요?
이거 나 처음 입었는데 이거 솔직히 어때요?
솔직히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약간 쇼타콤 있는 게이들이 환장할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베어 타입?
베어요?
네. <laughs> Grizzly bear.
이걸 하는 이유는 무거운 무게 들기 전에 어깨를 안전하게 만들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뭐예요? 배 아파서 화장실 가야 되지.
빨리 갔다 오세요.
화장실 갔다 오면 힘 줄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개최하기 전에 화장실을 갔어야지.
걱정인데? 아, 배 아파.
파이팅!
너무 떨려.
The bar is loaded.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다음 이용경 선수 대기해 주세요. Good lift. 85kg. 다음 이윤주 선수 대기해 주세요. The bar is loaded. 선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다음 이용경 선수 대기해 주세요. Good lift. 다음 이용경 선수입니다. 무게는 80kg입니다. 80, 아, 죄송합니다. 90입니다. 90. 다음 이영근 선수 대기해 주세요. Good lift. 다음 이영근 선수.
소감, 소감.
너무 떨리지만
뭐 다 끝나는데 떨려.
아, 심장이 나을 것 같아. 파워리프팅으로 또 한국을 대표했습니다.
<laughs> 미친놈이네, 이거. 크로스피터에서 파워리프터로 전향하신 이은주 선수. 전향한 지 30초 만에 너무 시건방져진 것 같은데?
제가
<laughs> 네가 뭐.
물이나 들어가. 말 못하겠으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네. 네. 아, 올라가면서 얘기하세요.
뭐 이거 몸캠 아닌가요? 너무 더러워요, 영상이.
<laughs> 조회수를 위해서 어쩔 수 없다는 점.
그럼 썸네일은 선생님 저 100kg 될 것 같죠, 나중에?
100kg요?
네.
샤크님은 할 수 있습니다.
이은지 선수 금메달입니다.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기상어 노래 틀어야 되지 않아? 샤크 아기상어.
네, 축하드립니다. 금메달입니다.
아기상어.
네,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보여줘.
59kg 체급
기사에 난데.
보여줘, 보여줘.
강일 선수, 한상범 선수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뭔지 알아요? 매프레이저라고 피아톤.
금메달 강일 선수입니다. 은메달 한상범 선수.
나 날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돼요?